소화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요. 소화라는 거는 음식물 속의 영양소를 우리 몸 체내에서, 즉, 그쵸? 체내 이제 정확히 얘기하면 체내 세포들. 이 세포들은 굉장히 작죠. 그러면 세포를 둘러싼 막인 세포막도 굉장히 작겠죠. 이 세포막을 뭐 할 수 있게끔, 즉 통과할 수 있을 만큼으로 작은 크기로 뭐 하는 과정이다? 분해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혹시라도 소화에 대해서 서술하라는 말이 나오면 영양소를 체내에서 흡수할 수 있을 정도로 작은 크기로 뭐 하는 과정이다? 분해하는 과정이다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소화에는 기계적인 소화와 화학적인 소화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소화다라고 얘기하면 실질적으로는 무슨 소화를 의미한다? 그렇죠. 화학적인 소화를 의미한다. 그러면 기계적인 소화라는 거는 다른 표현으로, 표현으로 우리가 이제 물리적인 소화다. 이제 다른 표현으로는 물리적인 소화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그냥 잘게 부수는 거 또는 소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음식, 음식물과 소화액을 잘 섞이도록 하는 이런 과정들이 기계적인 소화인데요. 일단 우리가 씹어주면 음식물 입자가 작아지니까 소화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잘게 부수는 요 작용을 씹는 운동 또는 이제 한자로 저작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 저작 운동을 할 수 있는 장소는 어디밖에 없다? 그렇죠. 치아가 있는 우리가 입이다. 입에서는 저작 운동이 일어나고요. 그다음에 이제 꿈틀 운동은 아래 그림을 보시면 음식물이 이렇게 쭉쭉쭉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식물을 먹고 물구나무를 서도 음식물이 다시 입 밖으로 쏟아져 나오지 않은 이유가 음식물을 아래로 이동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입, 식도, 그 다음에 뭐 위, 그 다음에 소장, 대장, 뭐 항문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음식물이 아래로 쭉쭉쭉쭉 이동하는 거는 우리가 꿈틀 운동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절이라는 말은 음식물과 소화액을 섞어주는 거죠. 잘 골고루 섞어서 소화가 잘 되도록. 그래서 이 분절 운동도 어디에서 주로 일어나냐면 그렇죠. 위나 소장. 그런데 이 분절 운동이 입에서도 우리가 일어나는데 입에서는 누가 이렇게 분절 운동을 돕냐면 혀가 음식물과 이렇게 소화액을, 즉 침을 갖다가 막 섞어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운동은 우리가 물리적인 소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화학적인 소화는 반드시 누구가 필요하냐면 소화효소라는 아이가 꼭 있어야 되는데 이 소화효소는 음식물 큰 영양소를 작게 분해하는 물질로 단백질이 주성분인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이 단백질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열에 약해요. 그래서 이 다, 효소, 주성분이 단백질인 효소는 사람의 체온 범위, 여기서 활동을 굉장히 잘하고, 그 다음에 산성도라 그래서 피에이치라고 들어보셨죠? 초등학교 때 이제 산성에서 작용을 잘하는 효소가 있고 염기성에서 잘하는 애가 있고 중성에서 잘하는 애가 있는데 주로 우리가 입에서, 입속에서 작용하는 효소는 입은 중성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중성을 pH 얼마라고 하냐면 칠이라고 하고요. 여러분 이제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 위에서는 아주 강한 산성물질이 나오죠. 그래서 염산이라는 산성물질 때문에 pH가 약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소장, 또 이제 소장의 입구 십이지장은 약한 염기성인 pH가 한 팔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산성도의 영향도 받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빠르게 일어나도록 하는 촉매다, 즉 촉진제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잘 보세요. 한 가지 소화효소는 한 가지 영양소만 분해를 하는데 영양소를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면 기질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시면 이걸 갖다가 뭐라고 아마 학교 선생님이 얘기를 하실 거냐면 기질 특이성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글씨 알아보시겠어요? 이게 지금 센서가 잘 인식을 못 해갖고 펜을. 그래서 기질 특이성이라고 한다. 사람의 소화기관은 이제 입부터 가는 거죠. 입, 그 다음에 식도, 그 다음에 위, 소장, 대장, 항문 이렇게 해서 이제 체외로 배출이 되는데 이때 직접 소화작용이 일어나는 장소는 입하고 그 다음에 위하고 소장 이 세 군데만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소화를 도와주는 부속기관으로는 간이라든가 쓸개라든가 이자가 있는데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만 이 이자는 아주 출제율이 매우 높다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림에서 보여지는 지금 이 부분이 소장이잖아요. 소장은 길이가 약 칠 미터인데 이때 앞부분 삼십 센티미터를 우리가 십이지장이라고 불러요. 결국엔 십이지장은 아, 뭐의 입구구나? 소장의 입구구나. 결국엔 소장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십이지장 따로 소장 따로 알려준 학교도 있고 소장 대신에 십이지장으로 해준 학교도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의 입에는, 입 주변에는 그림에서 보여지듯이 침샘이 몇 군데가 있다? 세 군데가 있다. 귀밑샘, 그 다음에 턱 밑샘, 혀 밑샘이요. 하나 써드릴까요? 보자. 우리가 여기 보시면 요걸 갖다가 귀 밑에 있다 그래서 그냥 귀밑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잘 안 물어볼 수도 있고 위치는. 그 다음에 턱 밑에 있다 그래서 그렇죠. 이거를 갖다가 턱 밑샘이다. 그러면 혀 밑에 있으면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혀 밑샘이다. 이 침샘에서 이제 네, 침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이제 소화 과정을 구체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입에서의 소화는 최초로, 그러니까 입에서 최초로 소화되는 거는 뭐다? 탄수화물, 즉 녹말이다. 녹말이 최초 소화가 일어나고요. 위에서는 최초로 누구 소화가 일어나냐면 그렇죠. 최초입니다. 최초로 단백질 소화가 일어난다. 근데 이제 입에서는 기계적인 소화로 씹어주고 음식물을 섞어주는 운동, 그 다음에 위에서는 음식물을 아래로 내려보내주고 또 섞어주는 운동, 앞에서 다 설명드렸고요. 이런 기계적인 소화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과 저는 무슨 소화가 중요하다? 그렇죠. 화학적인 소화가 중요하다. 녹말은 침 속의 아밀레이스라는 효소가 엿당이라는 단맛이 나는 물질로 나눠져요. 요 엿당은 포도당 두 개가 결합된 이당류라고 하거든요. 이런 이당류 형태인데 아직도 덩어리가 커, 크죠. 이 엿당을 이제 최종적으로 분해한 장소는 소장이 되는데 입에서의 소화는 같이 요것만 알아둘게요. 이렇게 외우자. 앞자만 따서 녹아서 뭣됐다? 엿됐다. 그쵸? 요렇게 외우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위에서 소화를 갈 텐데 위에서는요 조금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위에서의 소화 효소 중에 펩신이라는 소화 효소가 있는데 이 펩신은 누구 도움을 꼭 받아야지 단백질을 분해할 수 있냐면 염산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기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염산은 무슨 효소는 아니다. 그렇죠. 염산은 소화 효소는 아니죠. 소화 효소는 아니지만 누구를 돕는다? 그렇죠. 우리가 펩시노젠이라는, 여기 보시면 제가 다시 써볼게요. 이제 염산은 원래 펩신이 아니라 펩시노젠이라는 비활성 물질이 있어요. 이 펩시노젠은 단백질을 분해할 수 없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 펩시노젠을 무슨 형태로? 그렇죠. 단백질을 분해할 수 있는 펩신으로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거를 우리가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활성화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활성화시키는 게 누구의 역할이다? 그렇죠. 염산의 첫 번째 역할이고, 그 다음에 이 염산은 뱃속의 음식물이 썩지 않도록, 그렇죠, 부패를 막아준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에는 세균이 묻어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 아래다 쓰면 보이시겠어요? 우리가 염산이 하는 세 번째 일은 음식물 속에 있는 세균을 죽여주는 무슨 작용을 한다? 살균 작용을 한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염산이 소화 효소는 아니지만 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염산 때문에 앞에서 설명드렸죠. 피에이치가 이인, 이인 숫자입니다. 그래서 위는 강한 산성이죠. 이 산성 환경이 우리 소화를 돕는다는 거죠. 그럼 이제 펩신이 단백질이 이제 중간 산물, 그러니까 이 단백질은 굉장히 이렇게 큰 구조인데, 굉장히 큰 구조죠. 저 그림을 이렇게 그리, 그냥 마구잡이로 그리면 이렇게 굉장히 큰 구조물인데, 그러니까 영양소인데, 중간 단백질은 쟤보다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단백질보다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분해를 시켜준다는 얘기죠. 그걸 누가 한다고요? 펩신이 한다고요. 근데 펩신은 누가 꼭 필요하다고요? 그렇죠? 염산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염산이 하는 일 세 가지, 이걸 쓰라고 시험에 나온 학교도 있었기 때문에 염산은 소화효소는 아니지만 펩시노젠을 펩신으로 이제 도와주는 거죠. 바꿔주는 거고 부패 방지나 살균 작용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